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국에 계신 삼성중공업 가족 여러분, 그리고 정석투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 어제 삼성중공업 그 장을 보면서 제가 이사 후에 영상을 좀 올려드렸는데, 어, 거기에 어떤 분이 아주 재밌는 댓글 달으셨어요. 예. 구독자한테 징징거린다 하지 마, <laughs> 징징거린다고 하면서 본인도 징징거리고 있다라고 <laughs> 얘기를 한다라고 하시는데, 이게 뭐야, 이게 자꾸 소리가 나네. 예, 하는데, 어, 맞습니다. 예, 그 말도 맞아요. 예, 제가 막 보니까 막 제가 <laughs> 답답하고 안타깝고 짜증나니까 저도 막 징징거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 제가 어제 그 계속 한두 분께서 마이크가 지금 울린다, 지금 뭐 이사하는 방이 공간이, 공간이, 어, 뭐냐, 뭔가 좀 텅 비어서 그런지 방이 울리, 마, 목소리가 울린다라고 하시는데, 실제로 제가 들어보니까 좀 많이 울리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뭐 설정을 바꾸고 이 공간의 울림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뭐 사실상 거의 없다라고, 예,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뭐 어떻게 뭐 이게 옷깃에 꼽는 핀 마이크라도 사용해야 되나. 저는 무선 핀 마이크는 있거든요. 있거든요. 컴퓨터는 무선은 좀 연결이 그렇고, 핀 마이크를 하나 사서 이렇게 옷깃에 꼽아놓고 최대한 마이크를 가깝게, 가깝게 해야 되나 싶어서 제가 뭐 여러 가지 알아보는데, 그 방법 외에는 지금 뭐 여기 공간에 물건을 채우지 않는 이상은 뭐 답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더 해보고 몇몇 분들 저한테 좀 댓글로 어, 피드백이나 어드바이스 주시면은 제가 보고 핀 마이크를 뭐, 뭐 요즘 마이크가 안 비싸거든요. 한 일, 이만 원에 사기 때문에 핀 마이크 하나 사서 옷깃에 꼽아서 이렇게 방송을 해야 되지 않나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 봉 영상 보시면서 제가 앞전에 그, 어, 지금 최대한 마이크를 입에 갖다 붙이고 있어요. 예, 앞전에 제가 다른 영상 하나 찍으면서 테스트 해보니까 확실히 좀 울리긴 울립니다. 이 방이 자체가 지금 뭐 좀 횡해서 그런가. 예, 이 방에 지금 뭐 반응이 없어요. 예, 그래서, 아, 좀 채웠어야 되나? <laughs> 근데 전에 있던 집은 또 그렇게 많이 채워 있는 방은 아니었거든요. 그냥 장 하나 정도 있었는데, 여기도 옷방, 예, 붙박이장이 하나 꽤 있는데, 저번보다는 확실히 좀 울림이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래서 어, 이 영상까지 해보고 안 되면은 뭐 제가 오늘 쿠팡에 핀 마이크 하나 구매를 하든지 해서 옷깃에 꼽아서 바로바로 최대한 마이크를 앞에 두고 얘기하는 수밖에 없겠다 하더라고요. 지금도 마이크를 정말 여러분 화면에 안, 화면에 안 보이시지만은 정말 바로 앞에 거의 다 두고 제가 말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중공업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고 매일 똑같은 얘기를 반복합니다. 할 게 없습니다, 여러분. 사실은 이 영상을 제가 올리는 것도 그냥 호응이 좋고 조회수도 잘 나오니까 올리는 거지 뭐 더 이상 여기서 할 게 없어요, 여러분. 이 삼성중공업은 기다리는 수밖에 없고 떨어지면 사고 올라가면 홀딩 시킨다는 아주 정말 주식 초보들도 할 수 있는 단순한 전략이 곧 정답이다 라는 말밖에 드릴 말씀이 없는 구간입니다. 뭐 우리가 여기서 분석을 해봐야 이미 제가 과거 영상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왜 삼성중공업을 택했는가라는 영상이 있습니다. 제가 이 영상 말미에 그 영상을 제가 화면에 띄워 놓을게요. 한번 봐주시고 왜 택했는가 그 이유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다 들어가 있고 여기 뭐 뉴스나 이런 거 보시면은 이런 것들 삼성중공업 올해 구 년 만에 흑자, 청신호, 정진택 해양플랜트 수주 고삐 잰다. 예. 어, 정진택 씨가 삼성중공업 대표이사 사장이네요. 예. 그래서 이런 뭐 좋은 기사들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사실 우리가 볼 게 지금 이밖에 없어요. 이미 이거는 시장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이잖아요. 제가 여러분들하고 뭐 얼마나 대단한 삼성중공업, 얼마나 대단한 삼성중공업을 제가 분석을 해야 되며 우리가 또 할 수 있는 능력은 되겠습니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재무제표와 차트만 봐도 되는데 사실 차트보다는 재무제표가 우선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삼성중공업은 어 정말 오랜 기간 그 적자를 허덕이다가 흑자 전환이 됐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만큼은 메리트를 가지고 이 삼성중공업이 공략이 되는 그냥 그 이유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상세 내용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르치고 그 다음에 그 판매하고 있는 교육 내용이 다 그 배경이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내용이. 그렇기 때문에 그 이상 제가 뭐 드릴 말씀이 없어요. 그렇게 더 깊게 들어가 버리면은 제가 그 지금도 열심히 구매해서 교육하고 있는 단톡방에 교육생들이 계시는데 그분들한테 제가 누가 되기 때문에 돈 주고 배운 사람들은 뭐가 됩니까? 여러분? 바보 되게요. 그리고 정말 근거 있는 내용이고, 그리고 다 그게 수익으로 증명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삼성중공업 뭐 거기 뭐냐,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이런 좋은 기사들, 악재가 나오지 않는 기사들만, 예, 악재가 안 나오는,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만 어, 꾸준하게 체크를 하시고, 떨어지면은 매수하고 올라가면 홀딩하고 이런 개념으로 삼성중공업을, 예, 좀 지켜보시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좋은 소식 많네요. 암모니아 연료 기술, 일본 성급 인증 획득, 뭐 맞고요. 네. 그 다음에 뭐 제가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수주량 글로벌 일 위 기사 있고요. 공매도 사만 건 이상 감소. 예, 아우 정말 좋은 내용이죠. 이거만큼은. 이게 시총이 어마어마한 회사예요, 여러분. 예. 중공업 보세요, 여러분. 지금 죄다 팔아제키는데 외국인만 연락에 사들이고 있습니다. 누가 맞을까요? 기관이 맞을까요? 외인이 맞을까요? 아니면 연기금이 맞을까요? 누가 맞을까요, 여러분? 저는 항상 눈이 강조드립니다. 강조드립니다만은 어, 적자일 때 주가가 정상이 아니라 흑자일 때 그 주가가 정상이다. 흑자가 되기 위한 기대감에, 기대감에 조금 더 올라간 건 있지만, 기대감에 조금 더 올라간 건 있지만, 그래도 흑자일 때 출발할 때 turnaround 했을 때 그 출발선의 주가가 적정 주가다. 왜? 그 뒤에 실적을 더 낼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어, 삼성중공업을 더 길게 지켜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앞으로 삼성중공업을 일일 일중을 실천하기 위해서 계속 하겠지만은 실상은 다 똑같은 내용이고 다 거, 거긴 내용이에요. 오히려 저만 좀 감정이 격해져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하지 않아야 될 뭐 짜증 같은 것도 내고 제 구독자 수 증가에 전혀 도움 안 되는 패턴인 거 저 역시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 말 두리뭉실해가지고 없는 말 지어내고 이 말 저 말 갖다 붙이고 여기 듣고 저기 듣고 짜증게 해가지고 하다 보면은 속된 말로 자기가 자기가 무슨 말 하는지도 몰라요. 진짜입니다. 여러분 유튜브도 보시면은 그런 사람 되게 많습니다. 자기가 자기가 무슨 말 하는지 몰라가지고 옛날에 했던 말도 기억도 못하는 사람도 많아요. 하지만 저는 여러분 보시면은 좀 색깔이 다른 분들하고 좀 컬러가 결이 달라요. 그래서 저는 일관되게 제 스타일대로 견지를 합니다. 올라가는 종목이고 길게 봐야 되고 떨어지면 사고 올라가면 홀딩하고 기다려라 라는 얘기를 정말 일관되게 저는 견지해왔고, 그리고 울지 마라, 징징거리지 마라, 여기서 할 얘기 없다, 뉴스 기사 보면서 좋은 기사 나오면 화이팅하고 나쁜 기사 나오면은 손절 라인 한번 체크해보고 장기 투자는 아예 그냥 보지도 말고 무조건 주매해라. 재무제표가 나빠지지 않는 이상은 회사가 죽을 일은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그걸 꼭 명심하셔야 돼요. 간혹 가다가 기업의 도덕적 윤리나 오너 리스크 때문에 하락하는 경우는 있지만 결국은 회사가 그 재, 재무적 안정성을 가지고 있으면 그 회사는 결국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교육생분들이나 졸업생분들에게 이런 말 많이 하죠. 울려도 좋은 종목을 사라. 울려도 세계 경제 지표가 내려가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걸 막을 수는 없어요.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은 여러분들이 밤새도록 미국장, 미국장을 쳐다보고 있다고 해가지고 바이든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증시를 올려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영역이에요. 밤에 주무세요, 여러분. 미국장 맨날 백날 보고 있어봐야 여러분들 주식한테 변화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본다고 달라집니까? 그냥 푹 주무시고 아침에 건강한 모습으로 차라리 정신 집중을 해야 정신 집중을 해서 단타를 치세요. 그게 맞습니다, 여러분. 그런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고 들어가셔야지 증시를 건강하게 바라볼 수 있는 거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무조건 여러분들은, 예? 여러분들은 증시를 보지 말고 회사를 보세요. 여러분들이 본다고 해서 바뀔 증시가 절대 아니에요. 바꿀 수 있는 능력이 되는 사람도 없고, 죽은 이건희 회장이 돌아와도 증시를 바꿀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거는 진짜 주식, 주식하시는 분들은 다 인정하실 겁니다. 그러니 물려도 좋은 종목, 아, 이 회사는 정말 어, 세계적인 증시가 폭락이 와도 내려갈 때 같이 내려가겠지만 다시 정상화되면은 무조건 다시 빠르게 올라올 종목, 그런 종목들이 바로 재무제표고, 그런 재무제표 좋은 종목, 그리고 차트가 좋은 종목들을 고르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게 정석투자의 에이스타 교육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결국 끝에는 제 강의 광고가 되네요. 예, 항상 지금도 온라인 강의, 예, 여러분들 절찬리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저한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어, 판매 영상이, 영상이랑 그 다음에 한 달 동안 보조 공부까지 질문에 답해드리고 이해를 빠르게 할 수 있도록 제가 보조 서비스까지 다 해드립니다. 정말 한번 인생에 큰 돈 아니니까 정말 정석투자 교육 한번 배워보세요. 저한테 한 달에 오만 원씩 내는 유튜브 추천 그 멤버십보다 훨씬 낫습니다, 여러분. 훨씬 나아요. 여러분 스스로가 제가 없어도 아, 뭐야, 목돈 좀 생겼는데 좋은 종목 찾아볼까? 라고 정말 자신있게 덤벼들 수 있을 정도, 덤벼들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유익한 내용이고 승률이 높은 교육입니다. 아직 정석투자 교육 배워가지고 곡소리 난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물려도 좋은 종목을 구매해서 매수해서 결국은 다 수익으로 탈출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 점 꼭 어, 한번 인지해 주시고 정석, 정석투자 교육을 꼭 어, 관심 가져주시고, 예, 저는 오늘 주말 이 시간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마이크 지금 화면 안 나오지만 거의 제가 손에 들고 입에 거의 진짜 가, 바짝 붙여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음, 음질에 대해서 여러분들 피드백 좀 꼭 좀 남겨주시고, 그렇지 않으면 제가 핀 마이크를 사서 한번 써봐야 되겠습니다. 이 로데, 제가 쓰는 로데 마이크가 콘덴서 마이크인데 굉장히 고가의 마이크입니다. 제가 이제 예전에 어, 이천이십 년도부터 교육할 때, 제가 교육을 할 때부터 제가 어, 이 마이크를 썼기 때문에 이, 이 마이크가 절대 싸구려 마이크가 아니에요. 삼십만 원이 넘는 마이크라서 마이크라서 제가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데, 아무리 좋은 마이크인들 뭐 듣는 사람이 불편하면은 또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핀 마이크 제가 바로바로 구매할 수 있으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 저한테 피드백을 꼭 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정석투자에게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 덕분에 이사 정말 잘했고 새 보금자리에서 열심히 주식 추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